안녕하세요. 솔라와 함께하는 행복한 노후 만들기. 오늘도 치매 예방을 위한 유익한 정보와 함께 하겠습니다. 갑자기 기억력이 떨어져 혹시 치매가 아닐까 걱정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최근에 50세의 유명한 강사가 알츠하이머 치매가 의심된다는 기사가 나와 많은 분들을 놀라게 했죠. 이처럼 치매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이 되었습니다. 그럼 나는 피해갈 수 있을까요? 방법은 있습니다. 치매가 싫어하는 습관을 만들어 가신다면 치매가 근처에 얼씬도 못하겠죠. 치매가 걸리기 싫으신 분, 요즘 기억력이 떨어져 걱정이 되시는 분, 영상을 시청하시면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실천하시는 습관도 치매가 싫어한답니다. 천재 과학자라고 불리는 아인슈타인의 뇌에 대한 연구를 미국의 딘포크 교수와 중국의 웨이웨이맨 박사가 공동으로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뇌의 크기는 일반인들보다 작았는데 뇌량이 유난히 두껍고 발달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사람의 뇌에서 뇌량이 차지하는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성이 남성들에 비하여 뇌량이 더 두꺼워서 여성들이 막힘없이 말을 더 잘하는 이유라고도 합니다. 여자아이가 남자아이보다 말을 더 빨리 하는 것도, 여성이 남성보다 말하기를 더 좋아하는 것도, 또 유능한 통역사에 여성이 더 많은 것도 뇌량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뇌량은 우뇌와 좌뇌를 연결하는 통로 역할을 하는 우리 뇌의 가장 큰 신경세포 다발이며 우뇌와 좌뇌의 정보를 교환하는 다리 역할을 하여 상호 소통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우리 몸은 오른손과 왼손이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오른손으로 단추를 채우면 왼손으로 단추가 들어갈 구멍을 열어준다거나, 오른손으로 만년필을 들면 왼손으로 만년필 뚜껑을 열어 만년필 윗부분에 꽂아주기도 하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뇌와 좌뇌를 연결해주는 뇌량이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이랍니다. 뇌량이 끊어지면 사과를 보고도 그 영상 정보가 좌뇌에 전달되지 않아 사과의 이름을 떠올릴 수 없거나 또 글을 보고 따라 쓰기는 하지만 읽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좌우뇌의 정보 교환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는 뇌량. 뇌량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하겠죠. 뇌 전체가 더 잘 통합되어 기억력도 좋아지고 치매가 멀어지도록 뇌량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따라 하시기만 해도 뇌량을 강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죠? 먼저 뇌량을 강화시켜주는 뇌운동 첫 번째 무한대 그리기입니다. 왼손을 앞으로 편 후 엄지손가락을 세우시면 됩니다. 무한대, 팔자, 누운 팔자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무한대 모양을 그리면서 움직일 텐데 고개는 움직이지 않고 눈만 움직여 엄지손가락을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눈은 엄지손톱을 따라가고 고개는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무한대 모양, 누운 팔자 모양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5번만 소리 내시면서 해보겠습니다. 하나, 눈은 엄지손톱 보시면 됩니다. 둘, 고개 돌리지 마시고요. 셋, 넷, 눈 엄지손톱 잘 따라가고 있죠? 다섯. 이번에는 손을 바꿔 오른손으로 하실 텐데 방법은 똑같습니다. 손을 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만 세우고 5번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눈은 엄지손톱 따라가세요. 둘, 고개 움직이지 마시고요. 셋, 넷, 눈 잘 따라가고 있죠? 다섯. 이번에는 양손으로 해보겠습니다. 방법은 같습니다. 5번 시작. 하나, 엄지손톱 따라가시고요. 둘, 고개 돌리시면 안 됩니다. 셋, 넷, 눈 잘 따라가고 있죠? 마지막 다섯. 잘 하셨습니다. 무한대 그리기 뇌운동은 뇌량을 강화시켜주는 것뿐만 아니라 집중력이나 사고력, 또 이해력, 시야 확대 등 여러 가지의 효과가 있으니 매일 실천하시는 습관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뇌량을 강화시켜주는 활동, 가위바위보 활동입니다. 양손을 활용한 두뇌 운동으로 뇌량을 활성화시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하시는 방법은 왼손이 가위를 하면 오른손은 주먹 보를 하실 건데요. 가위를 내는 손은 두 박자, 반대 손은 한 박자씩 두 개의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죠. 왼손이 가위면 오른손은 주먹, 보. 오른손이 가위면 왼손이 주먹, 보. 왼손 가위, 주먹, 보. 오른손 가위, 주먹, 보. 그래서 제가 하나 하면 왼손이 가위, 오른손이 주먹, 보를 하시고 둘 하면 오른손이 가위, 왼손이 주먹, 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주먹, 보. 둘, 오른손 가위, 주먹, 보. 하나, 왼손 가위, 주먹, 보. 둘, 오른손 가위, 주먹, 보. 하나, 왼손 주먹, 보. 둘, 오른손 주먹, 보. 하나, 왼손 주먹, 보. 둘, 오른손 주먹, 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익숙해지시면 조금 더 빨리 하시면 되겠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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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익숙해지시면 방향이 바뀔 때마다 박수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하고 박수, 둘 하고 박수, 하나 하고 박수, 둘 하고 박수. 박수를 치는 순간 우리 뇌 전체가 자극이 되며 뇌량이 더 강하게 활성화된다라고 하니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박수, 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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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박수, 둘. 자, 잘 되시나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오 하는 순간 우리 뇌가 가장 많이 활성화되는 거 아시죠? 익숙해지실 때까지 매일 반복해서 연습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자연스럽게 이 동작들을 잘 해내시면서 뇌량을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뇌량을 강하게 만드는 마지막 운동, 좌우 교차 운동입니다. 양손을 교차하면서 뇌량을 자극하여 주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을 높이 든 상태에서 손등이 오른쪽 허벅지를 터치하고 오는 동작입니다. 오른손은 왼쪽 허벅지를 터치를 하고 왼손은 손등이 오른쪽 허벅지를 터치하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이 오른쪽 허벅지, 오른손이 왼쪽 허벅지. 하나, 둘, 셋. 자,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우리가 뒤에 등받이가 있는 의자라 하더라도 등을 기대고 앉지 마시고 약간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신 상태에서 해주시면 되고 시선은 정면을 보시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 해보도록 할게요. 왼손부터 손등이 오른쪽 허벅지, 오른손은 오른손 손등이 왼손 허벅지를 터치하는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시선 정면 보시고요. 넷, 허리 펴시고 다섯. 잘하셨죠? 지금까지 양손을 이용한 뇌량을 튼튼하게 해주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매일 연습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익숙해져 있을 거예요. 영상을 보지 않고 하실 수 있을 때까지 매일 방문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매일 5분씩만 투자한다면 치매도 멀어지고 기억력도 좋아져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뇌를 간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솔라와 함께하는 행복한 노후 만들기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감사합니다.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